자, 여기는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게릴라 가드닝이 열리고 있는 홍대 걷고 싶은 거리입니다.
걸어요.
네. 자, 우리 태홍이랑 같이.
안녕하세요.
자, 짧은 시간이지만 참석했어요.
안녕하세요. 신기하다. 진짜.
오, <laughs> 너무 귀여운데?
네, 아니, 작은 걸로 갖고 왔죠.
저희 이제 곧 게릴라 가드닝이 다 진행될 텃밭이고요. 자, 물. 자, 게릴라 가드닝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태홍이, 예, 하고.
자, 이제 우리는 농사를 배운 이유인 배운 이유인. 완전 빨라.
아, 그래. 쫙 모여. 네, 네.
자, 지금부터 게릴라 가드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삽과 연장을 들고 작물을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뭘?
<laughs> 예, 오늘 이 행사는 도시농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도시의 젊은 청년들이 모종들을 들고 나오고 연장들 들고 나와서 직접 경작을 시범을 하는 자리입니다.
아, 오케이. 자, 자.
여러분, 도시의 빈 땅 혹은 버려진 땅에 작물이나 꽃을 심는 것을 게릴라 가드닝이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 이곳에 원래는 쓰레기만 많이 쌓여 있었는데요.
오케이. 여기도, 어이구.
지금 여기 도시의 명랑한 젊은 도시농부들이 이 땅을 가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민 여러분 그냥 가지 마시고요. 같이 모종 심으면서 이곳을 한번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도시의 작은 생명을 여러분께서 지금 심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직접 게릴라 가드닝에 참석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우리 함께 다 같이 도시농업 게릴라 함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참 농사를 좋아하는데요.
네.
아, 간만에 이렇게 하니까 재밌고, 네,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새롭고 재밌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말로만 듣던 게릴라 가드닝. 네, 직접.
수업 시간에 배웠는데요. 아, 김주현 선생님 듣고 계시나요?
네.